안녕하십니까, 스카이쉽 컨테이너 박 대표입니다. 오늘은 저희가 복층 모델을 어느 정도 좀 완성을 했어요. 그래가지고 지금 소개 영상을 지금 제작을 하려고 하는데, 지금 다 완성된 게 아니라 그래도 좀 한 90% 정도 완성이 돼서 찍는 거고, 왜 갑자기 완성도 안 돼 찍냐, 이게 내일 나가요. 내일 나가니까 시간이 없어가지고 내일 나머지 마무리하고 충남 이제 금산군 쪽으로 내려가는 상품이어가지고 오늘 일단은 좀 어느 정도 분위기만 좀 보시라고 해서 제작을 해드렸는데, 일단 뭐 여기 보시면은 저희 복층 구조는 전면에 보시면은 대부분이 이게 오픈되어 있는 경우가 많이 있는데, 저희는 다 가벽식으로 해서 마가진 구조예요. 마가진 구조에서 밑에는 이런 식으로 거실 공간을 사용할 수 있게끔 공간을 만들어 드렸고, 매립등은 4개. 여기는 약간 좀 내추럴한 타입이랑 좀 앤틱한 느낌이랑 같이 좀 섞여서 이제 혼합해서 했는데, 일단은 이게 지금 다 원목 느낌이다 보니까 좀 천장 같은 경우는 이제 낙엽송을 사용을 해서 내추럴한 느낌을 많이 강조를 했어요. 그리고 매립등 다 넣어드렸고, 뭐 창 같은 경우도 뭐 저희 기본 구성되어 있는 거 그걸로 보시면 될 것 같고요. 그리고 지금 요거 같은 경우 저희가 공간이 이제 협소하다 보니까 원래는 저희 1500 모델의 거실 쪽 들어오시면은 이쪽 보시면은 이제 장이 있었는데, 이제 복층이 올라가면 또 얘가 답답하잖아요. 이 공간 자체가 답답해질 수가 있어 가지고 요거를 요 밑으로 넣어드렸습니다. 넣어드려서 큰 장 하나, 좀 작은 장 하나, 그리고 서랍장 해서 진행을 하는 거고, 안에 보시면은 지금 아직 옷봉을 안 달았어요. <laughs> 옷봉을 달아야 되는데 옷봉은 이제 추가적으로 달 거고, 이런 식으로 밑에 이제 구성이 돼 있고, 요것도 마찬가지로 좀 자석이 좀 세게 <laughs> 붙어 있어 가지고 밑에 짧은 옷 같은 거 넣을 수 있게끔 이렇게 구성을 해드렸고, 이제 서랍장은 이렇게 3개로 구성이 되어 있으니까 뭐 조그만 뭐 양말이라든지 뭐 이런 거 수납할 수 있게끔 해드렸어요. 해드렸고, 이제 여기가 보시면은 복층으로 올라가는 계단으로 되어 있는데, 그냥 이런 식으로 <laughs> 만들었어요. 한다 했는데 <laughs> 이게 잘 나왔는지 모르겠어요. 제가. 하여튼 그리고 이제 여기 기본장 들어가고 이제 올라가시면은 복층 공간이 나오는데, 지금 보시면 요렇게 이 정도 나와요, 공간이. 그러니까 성인분이 이렇게 누우시면은 한 3분 정도, 두 분, 두 분 정도, 두세 분, 많이 자면 세 분까지 할 수 있고, 어린이들은 이렇게 누우니까 공간이 많이 나와요. 이게 이렇게는 눕기 좀 힘들어요. 그러니까 제가 키가 180인데, 이렇게까지는 누울 수 있는데, 이쪽은 넉넉하죠? 이쪽으로는 충분하고, 그리고 어쨌든 view가 보이게끔 와이드 창을 넣어드려 가지고 이렇게 여기다가 약간 좀 높은 매트리스나 이런 거 놓으시고 보시면 밖에가 잘 보일 수 있게끔 그렇게 제작을 해드렸어요. 그리고 요거는 이제 등, LED 등 두 개 해가지고 넣어드렸고, 보시면은 여기는 이 밑에 층이랑 따로 난방을 따로 분리를 해서 같이 열 효율이 좀 좋게끔 하기 위해서 양쪽으로 분리해서 설치를 했고요. 이렇게 이거 거의 침실 공간으로 쓰신다 보시면 돼요. 여기서 어떻게 무슨 딱 특별히 생활한다든지 이건 좀 힘들고, 그리고 여기도 보시면 이쪽으로 해서 난방을 이쪽으로 넣어드려 가지고, 이건 저희 기본 구성에 있는 거니까 보시면 아실 것 같고요. 그리고 일로 오시면은 이제 저희 싱크대인데 이번에는 말씀드린 것처럼 좀 내추럴 타일, 그래서 색을 좀 안 모이고 멀바우로 해서 바니쉬 작업만 해가지고 저희가 제작을 했고, 타일은 이제 기본 세 칸으로 해서 진행을 했습니다. 그리고 선반 두 개 넣어드렸고, 밑에 보시면은 서랍장도 동일하게 이건 다 알고 계신 거고, 저희가 다 기본 구성 다 들어가 있는 거고요, 이런 거는. 그리고 또 수납장 할 수 있게끔, 그러니까 수납하고 이런 데는 특별히 모질라거나 이러시진 않으실 거예요. 공간을 제가 최대한 좀 활용해서 제작을 했고요. 여기 보시면은 수전이 다른 모델에 비해 조금 어떻게 보면 일반적이라고 할 수 있는데, 뭐 이렇게 돼가지고 이런 것도 돼요. 그냥 기능에 좀 치중을 했어요, 이번에는. 왜 그랬냐면은 이제 <laughs> 저희가 보시면 포인트가 너무 많아가지고 굳이 이제 여기까지 포인트 줄 필요가 있을까 해서 약간 좀 기능적으로 좀 이렇게 여기 씻고 뭐 할 수 있게끔 이렇게 해서 뭐 이런 데도 닦고 하시라고 제작을 요걸로 넣어드렸고요. 이게 보면은 그리고 눌러가지고 바꾸는 거라서 좀 편하더라고요, 이게. 하여튼간에 이렇게 보시면 되고, 여기 보시면은 콘센트 함인데 좀 많이 커졌죠? <laughs> 엄청 많이 나왔어요. 하여튼간에 여기 복층에 들어가서 전등, 콘센트, 그리고 복층은 또 따로 빼놨어요. 요거는 콘센트, 복층 콘센트, 화장실 콘센트, 그리고 이거 열선, 이렇게 돼 있는 거니까 이제 이렇게 운영하셔가지고 잘 하시면 될 것 같고, 뭐, 요 등도 좀 저희가 좀 저번에 영화 했는데 좀 크게 큰 창으로 좀 해드렸고, 지금 보시면 저희가 현관에 들어오는 등인데, 요거는 이거 아니고, 여기 보시면은 바로 위에, 여기 위에 있는 거고, 센서등으로 안 하고 그냥 일반 직부등, 센서등 겸용인데 센서등을 굳이 안 했어요. 왜냐면 밖에 있을 때 센서등을 하면은 벌레가 많이 꼬이신다 그래가지고 필요할 때만 컸다 꼈다 할 수 있게끔 그걸로. 그래서 요거는 이제 골드로 해가서 보시면은 또 포인트 <laughs> 골드 성애자예요. 그죠? 그리고 저희가 이제 제작하는 화장실 문인데 이번엔 색상이 터키 블루, 터키 블루예요. <laughs> 터키에서 이런 색을 쓰는지 모르겠는데 하여튼 터키 블루라고 하니까, 근데 약간 좀 제가 생각했던 느낌은 약간 좀 빈티지한 느낌으로 해서 그런 좀 시골에서 볼 수 있는 그런 빈티지한 느낌을 최대한 강조를 하기 위해서 이 색상을 선택을 했고, 뭐 구성은 나머지는 똑같 뭐 저번에 보셨죠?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. 여기 저희가 손잡이가 <laughs> 예, 되게 아끼는 손잡이인데, 예, 이거는 잘 안 쓰려고 하다가 <laughs> 이번에 너무 늦어져가지고, 예, 이거는 제가 한 4개 정도밖에 없는데 지금 <laughs> 하나를 일단 썼어요, 지금. 예, 이거 손잡이 좀 아끼는 거여서 이건 좀, 이것도 포인트를 썼어요. 네, 보시면은 화장실도 약간 좀 디자인이 이번에 좀 내추럴하죠? 내추럴 타입으로 해서 액세서리는 골드로 좀 포인트를 줬어요. 이 안에 보시면은 이런 거 화보 같은 것도 약간 좀 빈티지한 블랙 색상으로 해서 작성을 해드렸고, 이 공간도 뭐 다 아시죠, 이제는? 여기서 화장실 보시고 온수기 50리터짜리 들어가고, 여기 보시면 액세서리, 화장실 액세서리 같은 경우도 다 저희가 지금 골드 색상으로 해서 했고, 여기는 이제 핸드폰 이렇게 올릴 수 있게끔 이걸로 제작을 해드렸고요. 지금 이쪽에 이제 원래 샤워 부스인데 아직 샤워 부스 문을 설치를 안 했어요. 지금 부품 하나가 덜 와가지고 여기 이제 샤워 부스를 해서 이렇게 열리게끔. 저번에는 이제 샤워 부스에서 이렇게 문이 안 열려가지고 계속, 근데 저는 별로 <laughs> 불편하지 않았는데 그걸 불편해 하시는 분들이 있어가지고 저걸 최대한 저걸 밀어서 열릴 수 있게끔. 그러니까 거의 열릴 거예요 다. 그러니까 이 폭이 보시면은 그렇게 많지가 않은, 이게 이쪽에 보시면은 폭이 그렇게 넓지가 않아 가지고 거의 다 열린다 보시면 돼요. 이제는 문 다 열리고, 요거 타일도 저희가 이제 저기 싱크대랑 맞춰서 이제 블랙 계열로 타일 넣어드렸고요. 이것도 다 지금 블랙 타일로 해서 약간 좀 여기는 좀 약간 모던하면서 그런 느낌으로 해서, 제작을 했습니다. 그리고 수전 같은 경우도 이렇게 해서 다 쓸 수 있게끔 해드렸고, 보시면은 요 상품, 요 보시면 여기 있잖아요. 그러니까 원래는 이렇게 구성이 된 <laughs> 상품이에요. 이렇게 구성이 된 상품인데 여기 제가 별매를 해가지고 달아드린 거예요. 그러니까 뭐 싸구려 이런 거 아니니까, 이거 다 별매 해가지고 구매를 해서 넣어드리는 거다. 원래는 요거 달려요. 요거 이렇게. 네, 요거 달리는 건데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. 저희가 지금 요게 모델이 나가야 될 때가 지금 한참 지났어요. 원래 9월 초에 나가야 될 건데 지금 9월 말인데도 못 나가가지고, 지금도 근데 아직도 지금 다 완성이 못했어요. 손이 너무 많이, <laughs> 이게 진짜 이거 그냥 하나 올리는 게 그게 문제가 아니라 마감부터 해가지고 가구 들어가는 거, 색상 이런 거 결정하는 게 너무 시간이 오래 걸려가지고 다른 일을 지금 하나도 못했어요 지금. 그래가지고 다른 분들 전화 와가지고 지금 어제 <laughs> 지금 받아야 될 분도 지금 계속 계속 밀려가지고, 그래서 이 영상을 원래 찍을까 말까 복층을 이제 못할 것 같은데 <laughs> 이건 도저히 못 만들겠다. 왜냐면은 시간이 너무 부족해서, 그러니까 좀 더 고민을 해보고 싶었던 것들도 좀 못했던 것들도 있고 좀 아쉬움이 많이 남는데, 그래서 복층을 당분간은 주문을 못 받을 것 같아가지고, 그래도 계속 제가 영상 업로드 할 거라고 계속 말씀을 드렸어서, 그래서 영상을 좀 업로드를 해야 될 것 같아가지고 지금 찍어 드렸는데, 지금 직원들도 아직 숙련도가 좀 떨어져서 이게 시간이 너무 오래 걸려요. 그래서 일단은 기본에만 좀 충실을 해서 그렇게 하는 게 좋을 것 같아요. 그래가지고 당분간은 복층은 조금 힘들 거다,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, 다른 거 궁금하신 거나 있으면 연락 주시고요. 나머지 좀 진행 상황이나 지금 회사가 갑자기 어떻게 좀 이렇게 여러분들이 <laughs> 많이 좀 어떻게 호응을 해주셔가지고 좀 잘 되게 돼서 기쁜 반면에 좀 이렇게 어깨가 무거운데, 그래도 최대한 좀 지금 밀리신 분들이 많아요. 그래, 죄송해가지고 죄송한 마음에 좀 이제 빨리빨리 해드려야 한다 생각이 드니까 앞으로 좀 더 빨리 해서 밀리신 분들 좀 빨리 받아볼 수 있게끔 제작을 좀 열심히 하도록 하겠습니다. 영상도 계속 그런 지금 제작되는 거 계속 영상 업로드 할 테니까 많이 관심 부탁드리고요. 나머지 못한 얘기는 저희 이제 박 대표 생존기 여기서 다시 한번 <laughs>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